안녕하세요. 오늘의 요리는 돈까스하이라이스덮밥을 만들 거예요. 양파 반 개를 잘게 채 썰어 놓습니다. 양파가 큰 거라서요. 보통 사이즈면 한 개 정도는 하셔야 할 거예요. 하이라이스에 들어가 있는 재료 준비는 끝났고요. 이제 하이라이스를 만들어 볼게요. 공중팬을 가열시킨 후 버터 반 스푼을 넣고 녹입니다. 썰어 놓은 양파를 넣고 볶아주세요. 양파 볶으실 때 조금 오래 볶아주세요. 저는 한 이십 분 정도 볶은 것 같아요. 하이라이스 가루 다섯 스푼, 물 한 컵 정도를 붓고 골고루 섞어줍니다. 볶아놓은 양파에 우유 한 팩을 붓습니다. 물에 으깨놓은 하이라이스 가루를 넣습니다. 잘 섞어줍니다. 물은 농도에 맞게 조금씩 부어가면서 하이라이스를 만들어주세요. 설탕 한 스푼, 설탕은 기호에 맞게 가감합니다. 골고루 섞어주면은 맛있는 하이라이스 완성이에요. 계란을 풉니다. 소금 조금을 넣고 풀어주세요. 계란을 푼 후 잠시 대기시켜 주시고요. 그 사이 튀김기에 기름을 넣고 온도를 올렸어요. 돈가스를 넣고 튀겨주세요. 돈가스가 노릇노릇하게 튀겨지면은 키친타올로 오일을 제거합니다. 소형팬을 달군 후 올리브오일 조금을 붓습니다. 계란물을 부어주세요. 이때 계란물을 넉넉하게 붓습니다. 스크램블을 만들듯이 젓가락으로 살짝살짝 저어가면서 그대로 익혀서 반숙을 만듭니다.
밥 위에 계란을 올려주세요. 그 위에 소스를 넉넉하게 뿌립니다. 돈가스는 오일을 제거한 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었어요. 소스 위에 올려주세요. 마지막으로 파슬리 가루를 뿌리면 맛있는 돈까스하이라이스덮밥 완성이에요. 하이라이스를 해먹을까 하려다가요. 돈가스가 있길래 돈가스 튀겨서 이렇게 돈까스하이라이스덮밥을 해먹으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오므라이스 맛도 나면서 돈가스가 바삭하니 돈가스 소스 맛도 이 하이라이스로 충분하니까요. 정말 든든하고 맛있었어요. 하이라이스 하면은 카레처럼 그렇게 여러가지 재료를 넣어서 해야 되는데요. 저는 이거는 그냥 소스 비슷한 그런 개념으로 만들어서 한 거기 때문에 양파만 넣고 했는데도요. 충분히 하이라이스 맛이 나면서 괜찮았어요. 저희 집 아들들은 하이라이스는 안 좋아하고 카레라이스만 좋아하는데요. 이렇게 해주니까 돈가스가 있어서 그런지 정말 맛있다고 너무너무 잘 먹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계란도 스크램블처럼 반숙으로 만들어 가지고 덮어서 그런지 부드러운 맛이 일본식 오므라이스를 해 먹었을 때 그 맛이랑 똑같아서 간만에 먹는 거라 정말 잘 먹었어요. 한 그릇 요리로 너무 좋은 돈까스하이라이스덮밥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